자, 그럼 인벤터를 열어서 스케치를 한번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네, 첫 번째 시간에는 네, 스케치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직접 인벤터를 가지고 스케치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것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아이콘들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기는 보시면은 뭐 대부분 다 오토캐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떤 건지 아실 겁니다. 뭐 선이라던가 원이라던가 뭐 직사각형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곳에 보시면 형상투영이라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콘은 어떤 의미냐면은 내가 어떤 형상이 뒤에 있는데 뭐 만약 예를 들어서 홀이 뚫려 있다. 근데 그 윗부분의 형상이 생성이 됐는데 거기에 동일한 홀을 뚫고 싶다. 그럴 때 또 다른 스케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에 있는 스케치로 들어가서 아래에 있는 그 형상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형상투영입니다. 네, 그리고 구속 조건 보시면은 그대로 뭐 치수를, 뭐 치수값을 주는 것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오토캐드와는 다르게 그 쓰리디 캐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네, 구속 조건을 줘갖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치 구속 조건이라던가 동일선상 구속 조건, 동심 구속 조건, 고정, 네, 뭐 평행한 구속 조건, 직각의 구속 조건, 수평의 구속 조건, 수직의 구속 조건, 접선의 구속 조건, 그다음에 뭐 선을 부드럽게 연결을 하겠다, 뭐 대칭이다, 동일하다, 이런 식으로 각각의 구속 조건을 이용을 해서 구속 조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스케치를 하면서 한번 몇 가지 구속 조건을 이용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패턴은 뭐 직사각형 패턴, 원형 패턴, 대칭 이런 것들이 스케치에서 가능하고, 수정해 보시면 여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오토캐드랑 동일한 부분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한글화 돼 있어갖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뭐 간격 띄우기는 뭐 옵셋이라던가 뭐 축척은 스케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배치해 보시면은 뭐 블럭은 오토캐드에서도 동일하게 블럭 작성하는 곳이 있으니까 많이 아시는데, 부품 만들기라던가 구성요소 만들기 이런 부분들이 어, 쓰리디 캐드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런 배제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삽입에서는 이미지라던가 점, 엑셀의 점들이라던가 캐드를 삽입할 수가 있고요. 형식에서 보시면은 구성이라던가 중심점, 중심선, 연계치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스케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스케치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설명드린 마킹 메뉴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선작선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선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예, 수직한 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예. 그리고 다시 이제 이 선과 수직한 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래로 처음에 그린 선과 수평한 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 위에 이쪽에 있는 이 선과 또 마찬가지로 수평한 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제가 이제 반원을 그릴 건데, 캐드에서는 반원을 그리실 때는 대부분 다 거진 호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원을 그리신 다음에 내가 원하고자 하는 라인을 그리시고 트림 작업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근데 인벤터에서는 어 약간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이 선의 시작점, 시작점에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호의 궤적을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아, 선택이 안 됐네요. 이 부분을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작성 선택을 한 다음에 시작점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 시작점에 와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해서 호의 궤적을 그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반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분점, 뭐 사분점에서 뭐 일사분면에서는 이쪽으로 뭐 두 가지씩 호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즉 원하는 방향으로 호를 그리시면, 호의 궤적을 그리시면은 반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의 반원 하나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처음에 시작점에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나의 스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른쪽 버튼에 종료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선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색상이 약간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선은 두 개의 선에 대해서는 구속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대신에 위치에 대해서는 움직일 수가 없지만은 아직 크기에 대해 치수값이 없기 때문에 치수에 대해서는 크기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아직 위치라던가 크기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보시는 구속 조건, 치수값을 주면서 하나하나 구속을 잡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인벤터에서는 마킹 메뉴에서 일반 치수 선택을 해도 되시고 이쪽에 아이콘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 선택. 여기까지는 오토캐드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 시간 옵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작성 및 치수 편집에서 체크를 한 것이 이유가 여기에 나오는 이 창이 뜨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값을 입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쓰리디 캐드는 parametric 기법을 이용을 하여서 이런 식으로 치수값에 대해서 바로 입력을 하시면은 바로바로 변경이 됩니다. 위에 쪽도 한번 치수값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근데 여기서 뭐 오십, 뭐 백이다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지만은 저는 스케치에서 한번 매개 변수란 것을 이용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에 선택을 해주시고 나누기 이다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오십이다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옵니다. 한번 이 아래쪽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동일하게 오십 값을 줄 것인데 저는 이 값을 선택을 하고 디 원이네요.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호의 길이 값은, 아이고 제가 실수를 했네요. 취소. 네. 그 다음으로 이 선의 값. 그래서 이 선에서는 저는 이 선의 디투에 플러스 삼십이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다 끝났으면 오른쪽 버튼에 종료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움직임이 없이 다 고정이 되고 색상이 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조건은 완벽, 완전하게 구속이 됐다는 걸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완전하게 구속이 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개 변수를 이용을 해서 그 치수값을 적용을 해봤는데, 매개 변수를 이용하면 좋은 것들이 내가 이 값에 대한 속성값으로 간단한 사칙연산을 이용을 해서 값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값이 뭐 백오십이다. 변경이 되면은 그 값에 따라서 자동으로 계산이 되면서 나타냅니다. 즉 정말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쉽게 편집을 가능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도 한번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구속이 됨으로써 선들이 움직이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거는 자유도가 처음에는 여러, 여러 각도로 있다가 없어졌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선을 그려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선을 하나 아이콘을 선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네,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끝났으면은 종료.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버튼에 자유도 화면 표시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네, 검, 색상은 검정색이며 자유도가 표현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치수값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저는 칠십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났으면 오른쪽 버튼에 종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더 이상 늘어난다던가 그런 것이 없이 바로 이 칠십에 대한 거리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번 이 점을 이 점에다가 한번 딱 일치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치하는 순간 자유도의 표시가 사라지면서 선에 대한 색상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즉, 이 선은 이 스케치에 대한 형상에 정확하게 구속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벤터에서는 스케치 작업을 하실 때 하나하나 구속을 잡아가면서 스케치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번 인벤터에서 스케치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스케치가 끝났으면은 스케치 마무리라고 한번 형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이쪽에 보시면 스케치 마무리나 단축키 S를 선택하셔도 되고, 마킹 메뉴 오른쪽 버튼에 투디 스케치 마침이 있습니다. 하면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되면서 스케치가 마무리가 되면서 예, 이제는 또 다른 환경에 아이콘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 간단하게 아이콘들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스케치, 나는 다시 형상에 나왔을 때 투디 스케치도 작성을 하겠다, 아니면은 쓰리디 스케치 작성을 하겠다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작성, 말 그대로 스케치에 대해서 내가 돌출을 하겠다, 회전을 하겠다, 로프트를 하겠다, sweep을 하겠다 등 나와 있는 아이콘들에 대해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 옆에 있는 수정, 수정은 말 그대로 수정을 하는 아이콘들입니다. 그래서 만드는 형상에 대해서 구멍을 뚫겠다, 못깎기, 못따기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뭐 작업 피처, 그래서 나는 어떻게 평면을 만들겠다, 아니면은 축에 대해서 축을 만들겠다, 점을 만들겠다, 유씨에스를 변경하겠다, 이런 식으로 작업 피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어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직사각형이나 원형, 그리고 대칭을 패턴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곡면이나 소성 부품, 하네스는 에이아이피 기능이므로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돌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의 아이콘을 선택하셔도 되고, 오른쪽 버튼에 돌출이라고 마킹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 첫 번째 프로파일, 프로파일은 닫혀있는 영역의 스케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케치가 닫혀 있어야지만 돌출 형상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닫혀있는 그, 그런 스케치를 만들어야 되며, 이런 형식을 프로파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형상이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뭐 결과에 보시면은 solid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surface에 대해서 사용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곡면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solid 선택을 하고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현재 아이콘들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의, 하나의 형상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좀 이따가 다른 형상을 나타낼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새 solid는 multibody에 대한 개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범위에서 나는 얼마만큼의 거리값을 주겠다, 아니면 지정한 면까지 가겠다, 아니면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 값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리값을 한번 삼십으로 입력해 보도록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면에 대해서 인벤터는 엑스와이 평면을 기준으로 스케치가 작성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엑스와이 평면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느냐, 아니면은 대칭 가운데 두겠느냐, 아니면 비대칭 위쪽으로는 얼마, 아래쪽으로는 얼마, 이런 식으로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냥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평면 선택하도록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확인 하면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만든 다음에 돌출을 하여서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검색의 창에 보시면은 옵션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새 solid에서 얼마만큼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정보가 있으면은 내가 얼마만큼 올렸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수정을 하는데 좀 더 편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작성을 한번 해갖고 돌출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구멍의 단축키는 H고 아이콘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니면은 오른쪽 버튼에 구멍 마킹 메뉴 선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창이 뜹니다. 네, 구멍을 뚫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선형, 시작 스케치, 동심, 점이. 네, 동심이나 점이는 그 점에 대한 중심점을 잡는 거기 때문에 두 개는 사용 빈도가 조금 적으며, 시작 스케치나 선형은 두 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시작 스케치는 말 그대로 내가 스케치에서 뭐 점을 만들어서 미리 어느 저 위치를 홀을 뚫겠다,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는 것이고, 선형은 스케치가 없이 그 형상에서 바로 그 모서리, 모서리를 이용을 해서 이 모서리에서 얼마만큼, 저 모서리에서 얼마만큼 이런 식으로 떨궈 가지고 그 위치에서 작업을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저는 한번 선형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형에서 첫 번째 면, 나는 이 면을 선택을 하겠다. 두 번째 참조면, 어떤 모서리를 선택을 하겠느냐. 저는 이 모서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리값은 한 팔십 정도 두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참조면, 저는 네, 선택을 하고 이십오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 아이고, 그리고 엔터를 눌러버렸네요. 그럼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에 대한 값에 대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각각의 구멍에 대해서 값이 나와 있습니다. 그냥 뭐 드릴을 하겠느냐, 아니면 뭐 카운트 bore를 하겠느냐, 아니면 접속 공간을 하겠느냐, 아니면은 카운트 싱크를 하겠느냐. 즉 내가 원하고자 하는 홀의 크기를, 홀의 모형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count bore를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간단, 형상이 나타나면서 어떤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간략하게, 음, 홀의 크기는 십이다. 그리고 이 볼트 깊이는 한 오 점 오 밀리미터다. 그리고 안에는 그대로 삼 밀리미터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전체 관통을 하겠느냐, 거리값을 하겠느냐, 아니면 지정면까지 가겠느냐. 만약에 거리값을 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옆에 드릴점이 활성화가 됩니다. 관통을 하게 됐을 때는 밑에 드릴점이 상관이 없지만은 관통을 안 하고 거리값을 줬을 때는 내가 사각형 플랫하게 하겠느냐, 아니면 각도를 주겠느냐. 각도는 기본값으로 백십팔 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전체 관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론 thread를 이용을 해갖고 구멍을 뚫으면서 탭을 낼 수도 있지만은 이런 구멍을 아이콘을 씀으로써 탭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탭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 thread 유형이 나오게 됩니다. 네, 각각의 thread 유형이 있는데 저는 아이에스오 metric profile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값에 대한 아까 제가 여기서 삼 밀리미터로 입력을 했기 때문에 그 값이 삼 밀리미터로 나오게 되고요. 거기 국제 규격에 맞춰서 그 값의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탭의 깊이를 뭐 육 밀리미터로 두겠다 나왔는데 나는 뭐 전체 깊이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 방향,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 왼쪽으로 가겠다, 이런 식으로 방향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 다 끝났으면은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홀에 대해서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형상을 view에 대한 변경을 해야 되는데 단축키는 에프 사입니다. 그래서 에프 사 번을 누르시고 이 원 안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한 다음에 움직이시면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휠로 이용을 해서 가까이 가신 다음에 돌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탭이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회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회전을 하기 전에 먼저 그 전에 단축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벤터에서는 한 몇 가지 단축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축키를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스케치로 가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스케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고요. 하시면 아까 사용한 스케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단축키를 하시면 첫 번째 에프 원 키, 에프 원 키를 누르시면은 도움말입니다. 그래서 인벤터에서는 에프 원 키를 누르게 되시면은 검색창이 뜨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에프 이 번, 에프 이 번을 누르시고 왼쪽 마우스를 선택을 하시면은 펜 기능이 되십니다. 에프 삼 번은 삼 번, 에프 삼 번 누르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은 줌인, 줌아웃이 되십니다. 근데 이 기능들은 캐드와 마찬가지로 사용을 안 합니다. 왜냐? 휠 마우스 하나로 다 사용이 되십니다. 그래서 휠을 선택하시고 움직이면 펜 기능이 되시고요. 휠을 드래그를 하시면은 뭐 움직일 때마다 뭐 아래로 하겠다, 위로 하겠다, 줌 기능이 되십니다. 그래서 두 개는 알아만 두시고요. 에프 사 번, 아까 말씀드린 그 view에 대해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 사 번을 누르시면 가운데 이런 식으로 원의 궤적이 나타나며 그 원의 궤적 안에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을 누르신 다음에 이 원의 선택을 하고 돌리시면은 이 원의 궤적을 따라서 돌릴 수가 있으시고요. 이쪽에 사 번점에서 뭐 위아래로 나는 움직이겠다, 나는 좌우로 움직이겠다, 이런 식으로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오 번, 에프 오 번은 내가 움직인 이전 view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오 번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전에 사용했던 view에 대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프 육 번 등각 투영 view입니다. 그래서 쓰리디, 쓰리디 환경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view로서 사용하실 때 에프 육 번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에프 칠 번은 그래픽 슬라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픽 슬라이스는 현재 보여드릴 수가 없고, 에프 칠 번을 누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형상에 나와 있는데 그 가운데 평면을 잡아갖고 스케치를 해야 된다. 근데 나는 그 형상이 안 보이기 때문에 잠시 동안 앞에 있는 형상을 없애고 안에 있는 내용 스케치할 화면을 보고 싶다. 그럴 때 사용한 것이 그래픽 슬라이스입니다. 그래픽 슬라이스는 뒷부분에 제가 다른, 다른 형상을 스케치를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에프 팔 번 네, 구속 조건 보기입니다. 그래서 약간 옮기겠습니다. 이런 구속 조건을 내가 여태까지 든 구속 조건에 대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뭐 수-, 수직이다, 평행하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얘에 대한 그 구속 조건을 주-, 없애고 싶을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삭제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옆에 있는 X 표시를 누르게 되면은 삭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구속 조건 숨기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이 다 끝났으면은 에프 구 번 구속 조건 숨기기입니다. 근데 단축키를 쓸 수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전체 구속 숨기기 나와 나옵니다. 그리고 에프 팔 번 표시도 나옵니다. 그래서 숨기기를 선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프 십 번. 에프 십 번은 말 그대로 사용을 안 하는데 스케치에 대한 가시성을 제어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번과 십이 번은 아직 단축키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 인벤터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으로는 이 view cube에 대해, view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오른쪽 맨 끝에 있는 요거를 view cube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고자 하는 view를 변경을 할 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정면도가 되어 있는데 이 사각형의 양 끝에 보면 이 표시, 화살표 방향으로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그 사각 큐브가 돌아가면서 그 화면이 다 바뀝니다. 그래서 한번 누르면 좌측면도, 뭐 배면도, 우측면도, 다시 원상태로 측면도, 뭐 위아래로 누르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꼭지점이 있는데 이 꼭지점을 선택을 하게 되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등각형부터 이 꼭지점이 앞으로 나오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회전에 대한 것도 나오는데 선택을 하시면은 구십 도마다 회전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꼭지점을 선택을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왼쪽 마우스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네, 에프 사 번에 에프 사 번을 누르고 회전하는 효과랑 동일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view cube에 대한 사용법도 한번 배워봤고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인벤터에서 뭐 스케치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만든 그 스케치를 가지고 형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만든 형상에 대한 값을 어떻게 주는지, 네. 마지막으로 view cube를 이용해서 view를 변경하는 거, 그러면서 단축키도 한번 같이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트 디자인 두 번째 시간으로서 네, 오늘 안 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